자, 안녕하세요. 배쌤 골프교실입니다. 오늘 야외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초급자가 중급자까지는 잘 되는데 초급자가 제일 안 되는 up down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영상을 아주 좀 정확하게 한번 찍어 줄게요. 그래서 이거 영상을 담아 뒀다가 아, 오르막 내리막 제가 한번 보시죠. 상당히 이렇게 오르막이죠. 자, 옆으로 한번 거꾸로 한번 서볼게요. 상당히 내리막이죠. 아, 그 다음에 왼발 오르막을 한번 서볼게요. 자, 왼발 오르막 이렇게 되죠. 자, 다시 왼발 내리막 한번 서볼게요. 자, 이렇게 되죠. 자, 이와 같은 우리가 우리나라의 골프장이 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도 기본을 정확하게 아시면은 요 부분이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한 번씩 시연을 해보면은 어, 쉽게 탈출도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자, 먼저 앞발 오르막을 한번 볼게요. 앞발 오르막. 자, 우리 잘 아시죠? 제일 일단 요 정도 경사도 상당히 경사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채는 이렇게 짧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물론 멀리 보낼 수도 있고 웨지샷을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상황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이해하고 멀리 치는 것은 동작을 조금 더 크게 해주시면 되고, 한 사십, 오십 되는 것은 이렇게 짧게 잡아서 이렇게 낮게 낮게 그대로 툭, 요 정도만 체중 이동. 하나, 둘, 셋, 요 정도만 체중 이동. 자, 여러분들 가장 안 되는 부분이 여기서 채 길게 잡고 백스윙을 가파르게 들어오니까 그대로 뒷땅을 찍어버린 거죠. 전형적으로 나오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어, 일단 오르, 앞발 오르막에 가서는 내 상황에 맞게 먼저 채를 잡을 줄 알, 알고, 그리고 스윙의 궤적을 한번 느껴보세요. 절대 가파르지 않고 암만 웨지라도 웨지도 낮게 낮게 그대로 스쳐가잖아요. 낮게 낮게 요런 식으로 쳐서 거리를 잡는다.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방향이 방향이 전부 다 훅이 생겨요. 당겨버리니까 거기서 볼 때 조금 요쪽으로 보조전을 해서 여기서 선다면은 조금 요 방향이 되겠죠. 요렇게 해서 가볍게 툭 치면은 공이 오른쪽으로 쭉 출발을 해서 왼쪽으로 돌아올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자, 자 반대로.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요 정도의 내리막은 상당히 내리막이죠. 자, 일단은 반대로 역으로 채를 길게 잡고 뭔가 낮춰줘야 되잖아요. 근데 초보자는 상체를 낮춰요. 그게 절대로 안 됩니다. 자, 뭘 낮추느냐? 하체를 낮추세요. 이렇게. 그리고 척추는 딱 세우세요. 그 다음에 고개 위치도 하나 정도 오른쪽에 놓으세요. 약간 오른쪽에 놓으시고, 자, 채를 길게 잡고 엉덩이를 딱 낮춰주고 척추 딱 잡아주시고, 자, 요거는 공을 탁 치면은 요런 웨지 같으면은 약간의 슬라이스가 나요. 그러면 여기서 채를 약간 닫아주시고, 딱 닫아주셔서 요 상태로 공을 땅, 요렇게만 특히 하체를 더 잡아야 돼요. 보세요. 하나, 둘, 땅. 요렇게 탁 치시면은 뭐 백 미터 안쪽에는 여러분도 충분히 거리를 내고 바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하나, 둘, 땅. 요런 정도의 샷을. 자, 앞발 오르막과 앞발 내리막은 어느 정도 괜찮는데, 이제 제일 쉬운 거 왼발 오르막, 요런 경사죠. 요런 경사가 사실은 제일 쉽다고 그래요. 자, 그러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공을 한 개 정도 오른쪽에 놓고 채는 조금 짧게 잡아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쪽이 높기 때문에 훅이 생겨요. 약간 오른쪽으로 친다는 성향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게 상황에 따라서 틀리지만은 박힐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잔디가 좋아서 살짝 스쳐 나갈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만약에 역결이라면은 제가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요렇게 공을 요렇게 툭, 툭 이렇게 널짜 주셔야 돼요. 역결을 차고 나가려 그러면은 이게 안 돼요. 그 상황에 따라서 많은 변화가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한다면은 왼발 오르막은, 왼발 오르막은 역시 채를 짧게 잡고 공 오른쪽에 약간 놓고 상황에 따라서 툭 널주든지, 안 그러면 잔디가 좋다면은 그대로 스쳐나가도 됩니다. 그대로 스쳐나가셔도 돼요. 이렇게 샷을 해준다. 자, 끝으로 왼발 내리막. 프로 선수들도 어렵다고 생각하는 왼발 내리막. 자, 왼발 내리막 그대로 서시고, 자, 여기서 주 포인트는 백스윙을 바로 이렇게 들고, 들고 이 경사대로 샷을 해준다. 잘 보세요. 들고 그대로 빠져나온다. 아웃인으로 쭉 빠져나오셔야 돼요. 쭉 빠져나오시면 돼요. 보세요. 하나, 둘, 쫙 빠져나오셔야 돼요. 자, 그러면 샷이 뜰 수가 없어요. 이걸 띄우려고 하면 안 돼요. 띄우지 마시고 채가 그대로 바운스를 해서 빠져나가는데 그 상황에 맞게 치시는 거예요. 제가 이쪽에 뭐 있더라도 한번 살짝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있다면은 딱 빼고 그대로 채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바운스가 잔디를 싹 미끄러지듯이 어, 우리가 필요한 만큼의 또 굴러가는 거는 굴러가니까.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현장에 나와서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보시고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